석준 배우는 쓰리미 때 무대 인사 이거 잠깐 할 때 이렇게 도- 돌아다니면서 했었잖아요. 그때 그때 느낌 살려서 예.
아, 네, <laughs> 이게 맞 이게 맞, 맞는 거죠?
네.
아이고, 네, 어, 저 이번에 쓰리미를 이어서 저는 이제 풍월주로 두 번째로 찾아뵙는데 저는 분위기가 예, 살짝 그때 충무라서 이렇게 돌아다녔어요.
네. 아.
저는 저는 이 형님들께서 말씀하신 거랑 좀 다르게 저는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, 분위기가.
잡스 같아. 어.
티몬스테이지 딱 무대 인사 딱 나왔을 때 슬림이도 그렇고 풍월주도 그렇고 좀 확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래도 그럼에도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.
네.
행복한 마음입니다.
좋습니다. 네.
그 저는 이게 당황, 아 이게 당황이래. 아유, 재밌었던 에피소드보다 제가 당황하고 좀 해명을 하고 싶어가지고 저는 고미 형을 그렇게 세게 밀지 않습니다.
어.
저는 분명히 이 정도만 밀었는데 형들이 으아 이러고 막 어 이러고 이래가지고 이걸 해명하고 싶었어요. 저는 세게 미는 게 아닙니다.
석준 배우는 고미를 네, 살짝 건드리기만 한다.
형들이 연기를 너무 잘하셔서 네, 이렇게 이렇게.
알겠습니다. 예, 말씀 감사합니다. 예, 박수 주셔서.